완전성을 위한 고난. 주님, 주님의 판단이 옳을 줄을 나는 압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도 주님께서 진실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주님의 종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오 절에서 칠십육 절. 그런데 마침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므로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고, 또 성령이 그에게 임하여 계셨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와 그의 엄마를 미워하지 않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가 될 수 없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의 형제와 그의 자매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또 나의 길에서 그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을 것이다. 도마복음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하늘에 계신 아버지처럼 온전한 사랑 안에서 완전한 자들이 여기에 있다. 만약 그들의 사랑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버지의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이었다면, 이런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완전성이다. 디트리히 본회퍼. 하느님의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입시 지옥이라는 한국 교육의 현실과 주거 불평등, 취업 불안, 비정규직의 현실은 하나님 나라와 너무 멀기만 합니다. 극단적 세대 차이에서 오는 뼈아픈 선입견과 혐오는 치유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우리의 답답한 현실에서 하느님 나라를 구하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예수의 길에 서서 십자가를 거부하지 않게 하소서. 고난을 주신 것도 당신의 사랑이고 진실이고 완전성임을 발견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